19절을 보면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께 그대로 발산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에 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뒤에 가보면 또 2장 9절에 있습니다. 충만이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예수님의 육체 속에는 인성과 신성이 함께 했습니다. 반이 아니라 신성 안에 또 인성 안에 어떻게 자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영광된 그 신성이 예수님 안에 충만, 아예 차고 넘쳤다라는 이런 표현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인성만을 가진 사람이 아니셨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공부해 오다시피 예수님은 만물보다 먼저 계셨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만물보다 먼저 나셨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세상의 창조와 함께 예수님이 태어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하실 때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만물뿐만 아니라 만물의 영장으로 부름받는 사람까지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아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골로새서를 쓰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영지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영지주의는 여러분이 종종 들어보셨겠지만 기독교 역사 초창기에 이단의 한 파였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분리를 하면서 예수님 안에 그 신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신성이 오늘 본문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아버지의 완전한 그 신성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부어주셔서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맞는 말 같아요. 정말 괜찮은 말 같아요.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 원래는 신성이 없으셨고 충만하지 않은 그 신성을 하나님으로부터 빌려와야 넣어줘야 되는 하등한 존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은 최고의 신이 있고 그 밑에 하부신, 이제 그 헬라 철학에 보면 에온이라고 하는 한 31개 정도 되는 신이 있는데 절대적인 하나님의 그 아버지 된 신이 있고 예수님은 그 하부신밖에 되지 않는 이런 구조가 되어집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기독론이라든지 우리의 구원론 자체가 신학적으로 파고 들어가 보면 다 잘못돼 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동등하십니다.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동등한 하나님이시며 한 위격 안에 세 분으로 존재하십니다. 그리고 그 세 분의 하나님께서는 서로 한 몸이 되어서 완전한 연합, 그러나 분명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인간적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부부는 한 몸입니까? 두 몸입니까? 아, 거짓말하죠. <laughs> 부부는 두 몸이지. <laughs> 그냥 얘기하면 안 돼요. 부부는 두 몸인데 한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완전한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세 분이신데 하나다, 한 몸이다, 한 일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 곧 누구를 본 겁니까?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보았냐? 그러면 하나님을 보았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상상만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을 보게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알아야 될 것들이 참 많습니다. 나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요즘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요, 청년들도 걸핏하면 MBTI 맞나요? 나는 뭐 NF 뭐 이런 거 자기를 알고 싶은 거야. 알면 뭐 할 건데? 알면 뭐 할 건데요? 자꾸 알고 싶어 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궁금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내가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대학교에서 전공하고 있는 그 학문 분야에서도 알기를 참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알아야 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부부가 서로를 알듯이 우리 자식들이 엄마를 안다고 생각하고 아버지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엄마 아빠가 죽어야 알아요. 엄마 아빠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내 편인지를 그때 알아요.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는 것만큼 소중한 게 없어요. 우리 인생의 모든 불행, 이 세상의 모든 비극과 고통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데서 기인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면 모든 고통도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당신을 계시해 주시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는 것이 기적인 줄 믿습니다. 이건 기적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중심 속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중심 속에 있어야 됩니다. 내 꿈이 하나님의 중심 속에 있어야 됩니다. 내 회사가 하나님의 중심 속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가정이 돌아가고 하나님 중심으로 삶이 정해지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내 모든 삶의 패턴과 이런 모든 것들이 돌아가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 정치, 모든 문화 하나님을 중심에 두었습니까? 아니요. 무엇을 중심에 두었어요? 인간을 두었어요. 그리고 인간 그 중심도 역사와 문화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은 다 단절된 채 그냥 내가 좋으면 돼. 내 느낌만 소중해. 어떤 인간의 인권, 자기의 생각, 이것이 그냥 중심에 놓여버렸어요. 그래서 요즘은 어른들의 이야기도 듣지 않고 전통적인 것들도 다 뭉개버렸어요. 그래서 고통이 있는 거예요. 세상은 지금 현재 정상이 아닙니다. 세상은요, 비정상이에요. 세상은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축복 이런 모든 것들에서부터 여러분 다 깨어져 버렸어요. 깨어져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돌아가지를 않아요. 여러분, 깨진 컵이지요? 깨진 컵이 거기에 깨졌어도 물을 담을 수는 있습니다. 막 빼쭉빼쭉하고 깨진 부분이 있어서 해도 물을 담을 만큼은 이제 컵이 되어집니다. 컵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 500리터 들어가는 이런 컵이라고 하는데 딱 깨져가지고 지금은 현재 막 한 100리터 정도밖에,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너무 큰가 컵이? 100리터가? 네. 100ml <laughs> 100ml 이 정도 들어갈 만큼 되었습니다. 그럼 거기 물 따라요. 따르면 이렇게 마실 수 있어요, 없어요? 마실 수 있어요. 그런데 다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다칩니까? 사랑에 다쳐요. 내가 저 사람 사랑하고 이 사람 나도 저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관계이고 저 사람과 나랑 신의의 관계가 되어져 있는데 나중에 다 지나고 보면 다쳐요. 왜요? 다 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 빼쭉빼쭉 유리 조각처럼 상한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는 내일 주례를 합니다. 주례를 할 때마다 참 겁이 나요. 왜냐하면 아무리 축복해도 아무리 그 사람들의 사랑이 진실하고 정말 열정이 있고, 여러분 그거 다 맞아요. 다 진실해요. 그리고 열정도 있어요. 하지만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연약한지를 몰라요. 살아보기 전까지는 몰라요. 살아가면서 한두 해 살아서도 몰라요. 나중에 부부는 어떻게 되죠? 살면 살수록 너와 나는 건널 수 없는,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당신은 당신대로 살고 나는 나대로 살자, 거기까지 가서 온전히 하나 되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깨어진 세상 속에서 우리가 참된 인생을 한평생을 산다라고 하는 것, 우리의 중심축을 내 생각 중심, 내 판단 중심, 내 꿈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중심, 하나님의 인격 중심에 우리 자신을 놓을 때 드디어 깨어진 세상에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골로새서는 이러한 부분 속에서 기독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아주 소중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읽은 말씀 19절을 보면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어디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모든 신성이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완전하신 신입니다. 예수님은 몸을 가지신 완전하신 신입니다. 인성과 신성이, 인성이 반절, 신성이 반절이 아니라 완전한 인간이시자 완전한 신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께서 20절을 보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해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여러분, 화평은 뭐고 화목은 뭡니까? 화평은 구약의 제사와 연관된 것이고 화목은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오늘 찬송가 138장을 오늘 함께 부르지 않았습니까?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에 큰 고통 사라져. 여러분, 정말 우리가 찬송을 했지만 이 의미를 알고 우리가 불렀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십자가가 무엇인지 여러분 보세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구약에 보면 수많은 짐승들이 백성들의 죄 때문에 죽임을 당합니다. 그 죽임으로 하나님의 진노는 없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해 되어지는 회복의 일들이 레위기에서 끊임없이 조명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짐승들이 피를 흘려 죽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골로새서가 말씀하고 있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할 때 여기서 그의 십자가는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앞부분에서 예수님을 지금 뭐라고 했어요? 만물보다 먼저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의 몸 안에는 뭐가 충만해요? 신성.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신데 구약의 하나님의 약속 아래 짐승들을 잡아 죽여서 제사를 드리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한 것처럼 완전한 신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어린 양이 죽임당하듯이 대신 피를 흘렸다는 겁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는 화평, 깨어진 세상 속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들과의 화평을 예수님 안에서 이룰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신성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성령 충만함이 있으면 여러분 안에 신성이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짐승입니다. 죄송합니다. 세상 사람 자꾸 보는데 세상 사람들은 멸망하는 짐승입니다. 죄송합니다. 기분 나쁘면 교회 오세요. 그럼 성령 충만하면 당신들도 하나님의 자녀, 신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신성이 있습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있습니다. 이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조그만 신성을 가지고 조금 있고 이 육신에 내 인성이 있는데, 여러분 안에 솔직하게 신성이 강하게 역사합니까? 인성이 강하게 역사합니까? <laughs> 인성이지요. 그래서 뭐가 잘 안 돼요? 따라서 합시다. 순종이 안 된다. 겸손이 안 된다. 이게 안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만 죄가 없으셨고 예수님은 신성으로 충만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순종하셨어요. 도살할 양같이 겸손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얻으려고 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구원을 얻어내신 겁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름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별로 친근감이 없습니까? 한번 오늘 저녁에 한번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은 이재명 대통령의 이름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좋으십니까? 마음이 확 끌리십니까? 연세 드신 분들 여기 계시면 이재명 그러면 아이 그 씨양아 막 이럴 겁니다. 이번 주에도 청소하러 딱 가는데 몇 분이 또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뒤에서 가만히 운전만 하면서 딱 듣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 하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하면 여러분은 그 예수님에 대한 느낌이 어떻습니까? 자기와 화목해 되기를 위해서 완전한 신성을 가지셨지만 구약의 짐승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사 하나님과의 화평을 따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땅에 있는 거나 그 모든 만물이 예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예수님이 친근감과 사랑으로 열정으로 느끼셔야 됩니다. 이 마음이 여러분에게 없으면 주님, 내 마음에 그 마음 주세요. 더 쉽게 얘기할까요? 석봉이와 윤정이가 있습니다. 결혼한 지 1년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석봉이의 마음속에 윤정이가 들어와서 마음이 지금도 뜨근뜨근하고 따끈따끈합니까? 아멘합니다. 예, 윤정이의 마음에 석봉이가 있습니다. 아이고, 혼자 살걸. 아우, 힘들어. 혹시 이런 후회스러움이 혹시 없지요? 예. 앞으로 살면서 아마 식어지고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때 구해야 됩니다. 저 남자가, 저 여자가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한 사람이 되었고 나도 바로 그런 존재인데 내 마음에 그 마음이 없구나.
예수님, 내 마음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그 마음, 그 신성을 나한테 부어주옵소서. 그게 성령 충만함이라고요. 성령 충만함이 그냥 교회에서 방언하고 끝내버리고 그냥 마음은 싸늘하게 식어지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뒤에 말씀을 보면 21절을 봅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여러분, 마음으로부터 원수가 되었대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원수가 되었었답니다. 근데 거기서부터 떠나, 그리고 이제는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람으로 세우기를, 흠없고 책망할 것 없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사 화목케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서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것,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이어야 되는 것. 자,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은 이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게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세요? 저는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기까지 여러분 27살이나 되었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내가 불렀다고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 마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어요. 이게 안 나와요. 아버지 하고 하려고 하는데 자꾸 새아버지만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공포의 하나님. 그러다가 아버지 하게 되었을 때 그때의 그 감격, 내 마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다니면, 우리 특별히 어려서부터 교회 다닌 친구들이, 우리 아들들부터 시작해서 여기 예은이랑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데 실제 얘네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신앙에서 부르는 건지 어려서부터 습관되어서 부르는 건지는 잘 모르는 일입니다. 그냥 교회만 다니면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부르니까 나도 그냥 하나님 아버지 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는 거듭난 마음으로만 실제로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새롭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창조하셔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그 감격과 십자가로 말미암은 그 구속의 은혜, 그것을 체험하고 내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서 하나님과의 그 친근한 그 사랑이 싹튼 사람 입에서만 아버지 하나님, 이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집에 다준아 한번 놀러 와라. 응. 우리 유신이가 어제 니네 집 놀러 갔지? 너 우리 집에 놀러 와서 우리 집에 딱 올라오면 더 이상 우리 집에 오면 목사님 목사님 안 해. 우리 하영이는 아빠, 또 내 아내는 여보 이렇게 불러. 그리고 우리 애들은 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유아는 아빠 아버지. 집 부르고 싶은 데 불러. 우리 이렇게 부른다. 그러니까 너 우리 집에 놀러 오면 딱 방문 열고 들어와서 현관문 딱 들어오면 안녕하세요 그러지 말고, 안녕하세요 목사님 하지 말고 아버지 저 왔어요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가연아, 너는 내 손녀 조카다. 조카 손주야, 그지? 응. 너는 나한테 한 번도 할아버지라고 안 해. 항상 목사님이라고 그래. <laughs> 그런데 이제 오늘부터 넌 나를 아버지라고 불러. 저 아버지는 그냥 땡쳐. 죄송한 표현 쓸게요. 때려 죽여도, 때려 죽인다고 해도 아버지라고 못 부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입니까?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이 벌레만 벌레 같은 날 위해 주 보혈을 흘리셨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 할 때 그 감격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특권과 아버지라고 불렀을 때의 그 안심함과 그 평안함이 여러분의 내면에 느껴지고 감격이 되어진다면 그 마음, 그 신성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에서 완전하신 예수님이 나 위해 화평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온 우주 만물과 그리고 사람들과 화목해 되었기 때문에 내 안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전에 내 안에 악한 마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멀리 떠난 마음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과 가까이 된 그 마음이 우리를 새롭게 한 거예요. 하나님의 신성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더욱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예수님을 더 알아가시고, 그리고 삶 속에서 내가 어떻게 어떤 화목을 이루며 살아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일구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준아, 우리 집에는 딸이 없으니까 너 나 아버지라고 부를 일 없어. 응? 하나님 아버지 부르고 저기 뒤에 최필구 장로님, 최필구 아버지를 아버지로 불러. 알았지? 그리고 우리 집에 오고 싶을 때면 얼마든지 와. 가연아, 시험 들지 마. 저렇게 좋은 아버지를 놔두고 나한테 아버지라고 한다고 그러면 안 돼. 저 좋은 아버지만큼 더 좋은 하나님 아버지를 더 많이 알아가고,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생명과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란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보고 끝납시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합시다. 예수님 감사합니다.